멋있다.
나도 이제 나도 하나 해서
여름은 엄청 시원하겠는데 진짜?
이거 요번에 새로 나온 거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너무 빈티지하고.
예쁘다. 아니 나 겨울에 요런 거 보고서는 되게 사고 싶더라고.
몇 년. 음. 부시캠.
어.
부시캠프 할 때 이제 멋있게 막 이렇게 야생적으로 와일드하게 이렇게 하면은 되게 멋있을 것 같아.
음, 음. 그 카키가 또 유행이니까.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 하고 싶어. 이런 느낌.
그치, 지난 솔캠 때 그러고 싶었던 거지?
어, 이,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근데 생각보다 되게 넓다.
음. Y자로 있어, 이렇게.
아.
U자, Y자.
아, 이런 식으로.
어, 유명한 육각이 테이블이잖아. 여기 있잖아.
아, 이게 유명한 거야?
어, 그라운드웍스.
음. 요것도 그냥 보조로.
음. 근데 너무 잘 어울린다, 이렇게 세팅하니까.
어, 색깔이 너무 잘 어울리는데?
어, 세팅. 그 안에.
그래서 가격이 얼마야, 이게?
이건 사십구만 구천 원이네.
음, 어, 가격도 괜찮다.
음. 음.
아, 여기 육각이 이쁜 거 되게 많다.
어. 괜찮을 것 같긴 해.
색깔이 되게 고급진데?
음.
어, 옆에도 저 육각이, 조그만 육각이도 너무 보조 테이블 하면 좋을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아.
모답에서 나온 텐트.
음.
모답 마크 면 텐트래. 가격, 가격도 싸다.
가격이 얼마야?
육십구만 구천 원. 아니, 너무
<gasps> 가격 왜 이렇게 저렴해?
괜찮은데?
되게 높다, 이거.
음.
자기 들어가 봐. 자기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
와, 키 그러네. 와. 우와, 괜찮은데?
진짜 되게 높다.
응.
허리 굽힐 일이 없을 것 같아, 이렇게. 아, 되게 아늑하다. 예, 우리 사용하고 있는 요것도 있네요, 자기야.
어떤 거? 어, 그러네요.
우리 이거, 이거 매트.
올인원 매, 올인원 매트 있어요. 우리 옛날에 썼던 이것도 있네요.
아, 레인보우.
레인보우.
아, 옆에 테이블 딱 놓고 저기 야침 놓으니까 되게 잘 맞네. 어, 사이즈가.
아침 하나 더 놔도 되겠다. 응.
여기 랜턴도 있네요.
우리 프레마 쓰고 있는 거. 아무튼 우리 지금 쓰고 있는, 되게 잘 쓰고 있는 <laughs> 그래, 쓰리 페이스.
어. 다른 건 설치하기가 조금 번거로운데 이건 그냥 키면은 되게 밝기가 좋아서.
바로 뒤에, 뒤에, 뒤에 이렇게 이게, 이게 루메나, 이게, 이게 루메나 엠쓰리.
어, 너무 예쁘다.
이게 다 세트야 이렇게. 이거까지 이렇게.
갓, 갓은 아니지?
갓까지도 세트일 거야 아마.
어. 아, 루나 핸즈?
루나, 루나 핸즈. 응.
어.
이것도 되게 광량이 괜찮고 묵직하니 좋은 것 같아요. 묵직하니.
오, 진짜 무겁다.
어. 묵직하니 좋은 것 같아. 용량도 더 커.
아, 그래?
그제로보다도. 응.
어, 랜턴 이쁜 거 많다.
음. 우리 사용하고 있는 크레모아 안테나. 그다음에 요, 요 이게 또 이뻐요 요즘에. 셀레네.
가격이 음. 이렇게.
이것도 루메나에서 나온 거예요.
음, 음, 음.
똑같아요.
이런 건 뭐 기본적으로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어우, 봐봐. 완전 밝죠. 똑같아요. 거의 방식은 똑같은데 그래도 이게 최, 최신, 최근에 나와가지고 이제 충 방식이 C타입.
음.
저건 전용 케이블.
음, 전용 케이블 써야 되는 거야?
음.
색깔이 예쁘네, 그거는.
음. 폴라리스. 어.
그것도 밝다, 되게.
아, 요즘에 가장 핫한 스코겐.
이제 감성 예쁘다.
음.
색깔도 되게 예뻐. 카키도 예쁘고.
자기는 산다면 무슨 색?
나는 이렇게 두 개랑 골드?
이 색? 황동색?
어, 황동색.
응. 우리 탄색 좋아하니까 우리.
고민된다, 이거는. <laughs> 아니, 이게 다섯 가지가 다 이뻐서.
음. 가격도 뭐 한 십일만 팔천 원인데. 근데 가격이 다 틀려.
어.
얘 색깔 있는 게 더 비싸. 그냥 얘, 얘, 얘는 십사만 팔천 원.
그래.
색깔 있는 게 십일만 팔천 원. 되게 밝아. 되게 오래 간대요.
음.
근데 이 가방은 별도야 또. 가방이 삼만 팔천 원이야. 오, 이게 터치네. 터치, 모닥에서 나오는데.
어, 은은하다, 되게.
응. 그다음에 얘도 터치인가? 얘도 터치네.
음. 두 개 다 되게 무드등 느낌이네.
모닥 거야 이것도.
얘도 모닥 거.
응. 오. 뒤펴지고 얘 뒤펴지고 이렇게 누르는 거야. 이것도 은은하니 이쁘다.
되게 럭셔리한데, 그거는?
음, 십이만 구천 원이에요.
여기는 랜턴이 다 감성적이다.
음, 진짜 감성적이다.
음. 어, 여긴 테이블이 되게 다양하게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요번에 새로 나온 거예요. 신상. 최신상.
음.
스코겐 화로대 테이블. 음.
예쁘다. 원형.
원형으로 돼 있어. 괜찮은 것 같아.
난 요즘 원형 사고 싶더라. 어, 너무 예뻐.
음.
음, 난 이런 옆에 보조 테이블 너무 갖고 싶어요.
이거는 불, 브렌홀츠.
음.
마이크 쓰잖아, 옛날부터. 음, 색깔 있는 거는 팔만 원.
음.
이거는 색깔 없는 건 칠만 원.
화로대.
이것도 브렌홀츠.
음.
화로대인데 삼십이만 오천 원.
어.
이거, 이거는 어스라고 가볍고 괜찮아.
음. 음.
저거 다 뺐다.
되게 크다.
어, 여기 있네요. 호튼앤하우스.
어, 이, 그러니까 이게 세트인데, 어, 타프식으로 썼다는 거잖아.
거의 타프식으로. 어. 타프가 포함되어 있네요. 사이즈 타프.
아, 우와.
이렇게.
타프까지 포함되어 있으면 여름에 쓰면 좋겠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연결되니까 일체감 있고 되게 좋네.
사 인 가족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
충분할 것 같아, 사 인. 괜찮을 것 같아, 사 인.
되게 넓은데요?
음. 어, 어때? 럭셔리한데, 이거?
오, 이런 안에?
여기도 한 백구십.
어, 나는 요 타프가 있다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
음.
옆문도 이렇게 개방적이고.
요즘에 이렇게 아이지티 느낌으로 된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버너 같은 거, 어, flat burner, one burner 같은 게.
음, 여기다도 이제 플랫 버너.
그치.
그 옆에도 인- 연결해서 또.
음. 그래서 확장이 가능하네. 이렇게 서로 이렇게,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어, 오, 좋다.
음. 패턴도 이렇게 있네. 괜찮네.
어, 좋은데? 수저통 있는 거?
어, 코너도 되게 멋있다.
음.
공식 빌라는
이건 쉘프 같은 거예요? 쉘터?
어, 돔이지, 돔.
아, 그냥 돔.
음.
음. 어, 얘도 가격이 착하네.
음. 어, 여기 자기 다 있어. 이렇게 들어갔어.
어, 좋다. 왠지 그 텐트 구멍 뚫으면 좀 그렇잖아. <laughs>
음. 괜찮은데?
위에 서큘레이터까지 했는데도 자기 되게 공간이 넓잖아.
여기는 한 이 미터 될 것 같아요. 요, 요즘에 이제 이거 하고
이것도 봄, 뭐 사계절 다 좋겠는데? 네, 전실로.
아니면은 전실로 써도 되고 여러 가지 목장용으로 해서 여름에 여기서 이제 생활하고.
음. 그치, 덥진 않겠다, 이렇게.
음, 그치. 가벼워.
어, 부피 차지 안 해?
어, 베르니가 조립식인데 괜찮아요.
음. 올해 블랙이, 블랙도 유행이라고 하잖아요.
음. 십사만 팔천 원 정도 하네.
밑에도 이거 메쉬 망이 있어서 편하겠네.
음. 티타늄 같은데 이거?
응.
육십사만 원이면 괜찮네. 음, 근데 불보기 창이 다 삼 명이 다 있어.
오,
가볍고.
양옆에서.
음. 음.
위에 공간도 널찍하네.
음, 괜찮네. 카고 의자에.
음.
지금 나가는 생각보다. 음, 짱짱하네.
짱짱해?
음.
브루클린웍스?
어, 이거 조, 높이 조절 되는 거고, 수납이 좀 딱 돼서 수납하기도 편하고.
어.
이중연소 화로대고 십구만 팔천 원.
음. 어, 가격도 괜찮은데, 이것도?
그 다음에 이건 티타늄.
옆에도 화로대.
가벼운 거 티타늄.
음.
한손에 워터 저그 오 리터네요.
리빙 쉘 텐트네.
음. 뒤에 개방이 장난 아닌데?
어, 뒤에 리빙 쉘.
어, 여, 여름에 엄청 시원하겠어.
여기에 이제 위에 연필이 아예 위에 천장형 있어가지고 거기 결로에 강할 것 같아요.
여기 이너 텐트도 안에 있고.
일단 들어가면 괜찮아요.
여름에 엄청 시원하겠는데 진짜?
괜찮은데?
요 정도 가격이면 캠핑 처음 시작하신 가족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아. 전실의 양옆도 다 개방이 돼서.
음. 오, 이거 아이언 테이블 메쉬 테이블 이거 본 것 같은데?
아, 아, 어, 화롯대에다가.
화로대 이렇게 화로대 여기다 놓는
어, 근데 이렇게 활용하니까 또 좋네요.
오답 오답 느낌이니까.
어. 와, 이 테이블도 되게 좋다.
음.
구성이 깔끔한데? 요즘에 이렇게 확장형이 좋은 것 같아요.
음.
여기서 이제 요리하고,
음, 요리하고 요리하고.
여기서 밥 먹고, 여기서 이제 요, 요 공간에서 요리하고.
음. 근데 이것도 나 봤는데 이쁜데 이 안에 또 이거 메쉬 이게, 이게 특색이더라.
색깔 되게 패턴이 예쁜데? 별도로?
어, 이렇게 해서 널어놓으면은 마르니까 참.
어, 좋다. 이렇게 색깔은, 색깔은 두 가지 있고.
음.
여기 요 브루클린 웍스 것.
이거는 뭐 유명한 거죠. 레이지 몽키라고 약간 좀 그냥, 그냥 이름 있는 거죠.
아.
투명한 거잖아. 투명한 건 없어요. 얘 말고는. 폴라리스야 이거 쿨러 쿨러 좀 느낌.
쿨러백이에요?
여기 안에 좀 이게 이게 추가돼서
아.
색깔이 이쁘다. 이거 뭐지?
음.
팩가방으로 쓰면 되겠다. 팩가방이나 뭐 그런 거.
어. 이 바람막이는 높이가 되게 높다.
높기도 하고 이렇게 분리형이네.
높아서 더 바람을 많이 막아주겠네요. 좀.
음, 높아요.
색깔별대로 있어요. 여기 아이보리, 민트, 저기 핑크. <laughs> 깔별로.
그러네요. 봄 되니까 이런 색이 눈에 띄는 것 같아.
어.
그지?
얘도 구이바다 민트색 있고. 이렇게 얘도 핑크 깔면, 깔맞춤.
이렇게 핑크. 첨스 거.
음, 나 많이 봤어, 그 컵.
음, 많이 봤죠. 첨스 이 마크 유명하죠.
어. 음.
근데 이제 이런 거는 더 복고적으로 이런 게 더 이쁠 것 같아.
근데 잡기 되게 편하게 돼 있다.
음.
이렇게 두 개 딱 손가락 두 개 넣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있고 여기다 이렇게 걸 수도 있고 이렇게.
음.
너무 주전자 너무 이쁘다.
주전자.
이거 감성적인 거.
어, 실버 요거 사이즈 딱 적당한데?
음. 딱 수납도 딱 좋고.
음. 주입은 따로 이렇게 별도로 넣-, 이렇게 사용하는 건가 봐.
요즘에는 이렇게 빼딱빼딱 할 수 있어.
음, 그래서 수납하기 좋겠네.
음.
다리미 같다는 거야.
그런 거 아니야? 어, 여기도 있네요.
<laughs> 어.
이것도 거기 거네 같이. 리, 리찌 몽키.
음. 화롯대, 우리 사용하고 있는 화롯대다.
음, 그쵸. 밀크팟 제품인데 지금 이게 패킹이 되게 커 보이는데 수납이 여기 안에 내용 다 넣고 하면은 크진 않아요.
음.
다른 화롯대보다는 작아.
여기 삼십일만 이천 원.
음. 이거는 삼백구십이, 삼십칠만 사천 원.
음.
브렌홀츠 거.
음. 요거는 또 이렇게 여기서 이제 불빛이, 빛이 나오니까 그래서 이쁜 것 같아.
응. 아, 빛이 나오고서 있죠.
얘 뒤에는 완전 뻥 뚫렸네.
응. 그럼 더 이제 불멍 할 수 있죠, 여기서.
어.
브렌홀츠 블랙스타. 빠질 수 없는.
맨날 올 때마다 장갑만.
어, 괜찮은데? 진짜 부드럽고.
음.
솔직히 나 코스트코 거 쓰고 있잖아요, 저희. 근데 그거보단 더 이게 더 부드러워.
그
요즘 이거 진짜 사고 싶긴 한데, 이거. 이거 우리, 우리 거 너무, 너무 까매, 지저분해가지고 창피해.
오래 썼지? 음.
오, 여기는 빵빵하다. 이, 이게 안에 뭐가 있어. 내 건 그건 없어.
어.
이, 이 색깔도 매력있다. 어우, 되게 부드럽다.
오늘 자기 의상이랑 잘 어울린다.
그렇지. 이야, 멋있다, 이거.
토치 되게 멋있다.
길게 낚시같이. 그러면은 멀리서도 할 수 있잖아.
응.
되게 멋있는데?
가격도 저렴해. 이만 사천 원이야.
어, 괜찮다. 이거 롱토치 여기 이렇게 수납할 수 있다.
음. 오.
펴서 여기 안에 이렇게 넣, 넣으면 되고, 수납할 때, 수납할 때는 이걸 좀 빼줘.
어, 고정되는구나.
그다음에 이걸 좀 눌러, 눌러주게 이렇게.
음.
그러면 이게 고정이 돼 이렇게. 근데 이게 있어.
뚜껑.
뚜껑이 있어서 어, 이렇게 딱 되고.
밀폐가 딱 잘 된다.
이것만 합쳐 이게 아니면
벨라.
아, 별로. 우리
별도로 채반 안 갖다 놔도 되니까.
응. 근데 이제 우리가 샀던 기본 구성.
음.
전부 베어본즈 거예요.
어. 아.
베어본즈 아시죠?
네.
베어본즈 주전자.
음, 주전자.
입구가 되게 크다.
어, 그러네.
응. 봄랑 스타일입니다. 이것도 조립식을 돼가지고,
무슨 테이블 같아.
음.
어, 여기다 뭐 직화로 뭐 막 뭐 구워 먹고 싶다, 야.
아까 얘기했던 거 디얼스
음. 와, 많이 들어가겠다.
많이 들어가겠다. 음.
그냥 여기다 다 뭐든지 다 넣는 거지.
그, 어, 조절할 수 있고 많이 자유롭게 넣을 수 있으니까.
음. 요거는 이제 더 좀 더 아늑한,
음. 이 인형 좀 되겠다.
음, 초코 브라운 색깔이래. 이것도 뒤에 메쉬창이 돼 있어서 시원하겠네. 아, 이너 텐트도 있어요?
그냥 이런 그냥 그거 아니야.
아, 그냥 쉘터가 아니구나.
그냥 이게 텐트야.
아.
이너 텐트.
그렇,
뭐야 이거? 나눈 접시 같은 거다. 약간 이런 거 이런 거 있으면 편하잖아.
음.
캠핑이랑 되게 잘 어울리겠다.
어.
주황색하고 카키.
진짜.
그다음에 이런 노, 노란색 컵.
음. 이게 세트인가 봐요. 세트에 이만 구천오백 원.
어, 그래?
괜찮죠?
괜찮은데?
예. 요것도.
이것도 세트야?
요것도 세트예요.
어, 괜찮다. 이것도 다 세트야? 사 인 세트네 이거는. 나 이거 사고 싶었던 건데. 이게 여름에, 어, 작년부터.
아, 작년부터.
여름, 이제 여름 대비 준비해야지, 이거. 이거 진짜 사고 싶은데.
그치. 거기다 이제 모기약 놓고 덮어서 그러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죠.
음. 음, 자석으로 돼 있어서 편해.
네.
여기 위에도 다 자석 있어요.
음.
여기 다 있네. 이거 양대 산맥 요즘에.
음. 우리께 크레모아.
크레모아. 얘는 크레모아 육백 플러스.
음. 이제 여름 다가오니까.
응, 지금 준비해야 돼.
어, 맞아.
왜냐면 이게 또 없어. 얘하고 워터 저고 워터쿨러 재고 있을 때 사야 될 품목 중에 하나가 얘.
음, 음.
얘. 얘도 잠깐 없어. 초기에는 없어. 얘도.
음. 막상 살려면은 항상 없죠.
모기 퇴충기.
여름에는.
그 다음에 간절기용으로 우리 이거 잘 쓰고 있는 거.
음, 미니 온풍기.
어, 미니 온풍기. 그 다음에 우리 이것도 있잖아요. 루베나. 근데 우리 이거보다 더 큰 거. 한 사이즈 더 큰 거잖아.
어.
이거는, 이건 선풍기고 우리 건 팬.
음, 음.
서큘레이터 팬.
선풍기는 우리가 몇 개 사용했지? 여름엔 한 두 개, 세 개는 있어야 되니까.
세 개 있고. 그 다음에 손선풍기 있잖아.
그치.
베어본즈 색깔, 색깔 다시 나왔네. 검정색만 있었는데 노란색하고.
음. 음.
우리 쓰고 있는 거.
음. 나도 이- 검정색 말고 나도 카키로 사고 싶어요.
베어본즈. 응.
뭐든지 다 카키야?
응.
<laughs> 우리 거 골드.
이거, 이거. 꼭 필요한 거. 일산화탄소 경보기.
아, 경복이구나.
응.
아니, 경복이도 예쁘게 나오네. 우리 거랑 또 사뭇 타- 다르네요.
응. 모기향인데 간단해, 이거. 모기향 붙여서 이렇게 놓으면은 이렇게 걸 수도 있고.
음. 어우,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네.
간단해. 이게 수납도 편하고.
어. 어.
간절기 때 이거 쓰, 이 정도 쓰면 될 것 같아. 소비 전력이 육백 와트네. 딱 두 개 맞췄네.
어, 너무 이쁘지.
어, 우리 예전에 샀던 건 없네. 아예 여기.
저거 멋있지?
이게 이거?
어. 난 이거 갖고 싶어.
나도 이거 하고 싶어.
응.
똑같아. 나도. 우리 아스 텐트. 근데 우리 이거까지 어.
어.
홀째까지 있어서 모닥에서 나온 건데 이거.
좋다. 이거 겨울용으로.
어, 가격도 저렴해. 저기는 다 저렴하다, 모닥에.
텐트가 되게 요즘에 감성적이고 가격도 되게 좋 착하고.
오, 이거 여기 또 오븐도 있어.
어, 화목난로. 우와, 되게 좋다.
이거 지스토브라고 되게 유명한 화롯대인데.
우와, 이거 탐난다. 이거 화로대 놓는 위치 딱 좋네.
음. 근데 진짜 이거 있는 건 대단하다.
어, 이거 좋다.
어, 홀째까지 있어서.
어. 봄 간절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
분리도 되네. 여기.
평판은 별도 만 구천구백 원.
아, 별도네. 이거까지 되고.
평판까지. 오.
오. 브로콜리 파인. 간절기 딱 딱 좋은 것 같아. 그때 봤, 예전에 봤던, 어.
아, 우리 그때 봤구나. 음. 밑에 바퀴도 있어요.
가볍, 가볍고. 이렇게, 이렇게 끌고 다닐 수 있네.
어.
이제 먹으면 상관없어.
요거는 그냥 수납하기.
응. 이거, 이거 하나씩 사갈까 우리? 뭐 그런.
여기 양념장도 많이 넣고 여기다가 그냥 뭐 자기 그 자석들.
음. 팩, 자석들이나 팩 같은 거?
어, 그렇지.
응. 캠핑 히어로에서
어, 우리 이거 테이블 쓰고 있잖아.
테이블. 이거는 어 이거는 이제 오십 사이즈라고 하는데 그냥 이거는 그 뭐지?
사이즈.
테이블용으로 만들어놨어. 이거 이거 추가돼가지고 이렇게 안 접혀지게 안전하게 오토로 이제 자동으로 말리는 거야 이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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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기 당겨지잖아.
오, 되게 편하겠다.
자동으로 말리는 거야.
어, 편하겠다, 이거.
응. 펠리칸. 우리 이거 가장 사고 싶은 거잖아.
요거는 음료수 넣기 좋겠다.
응.
이게
똑같은 거 색깔만 틀린 거.
예, 보기에도 딱 튼, 되게 튼튼해 보여.
응. 응. 응.
색깔만 틀린 거.
이렇게.
음. 이게 안에 색깔이랑 대비해서 되게 신경 써서 만든 게 티가 나네.
응. 그냥 딱 봄에 피크닉 같은 데 갈 때 딱 좋을 것 같아. 이게 조절도 이렇게 돼 있고 각도 조절도 딱.
음,
굳이 안 써도 되니까 이거는 이렇게 빨리 사용하면 되고 이렇게.
음, 음. 빼서 사용해도 되고 음식 이제 소스 같은 거 띄어서.
펠리칸은 되게 디테일이 좋은 것 같아. 아까랑 똑같은 거 아니야 그거?
같은가? 근데 여기에 있으니까 더 커 보이지? 여기 맥주 따는 것도 있네요.
응. 더 이게 빈티지한 것 같아 이것 때문에.
어,
너무 빈티지하고 이쁘다. 이 사이즈는 뭐 콜맨도 그렇지만 콜맨 거하고도 비슷하지만 이게 용량이 많이 들어가.
어, 앞에 것도 크다 되게.
이것도 폴라리스.
음,
똑같은 사이즈.
이것도 많이 들어가겠다.
응. 가격이 십이만 오천 원이네. 오, 이거 사가야겠네 이거는. 오, 나 이 색, 어이씨. 너무 이쁘다. 팔각.
팔각, 아, 육각 테이블?
응. 육각 테이블.
테이블이야?
이쁘잖아. 어, 모, 모트 거.
음. 얘를 올린 거잖아, 얘를 그냥.
어, 맞아. 이, 응.
솔캠할 때 좋겠어.
이렇게 해서, 어. 엄청 이거.
의자도 그냥 간단하게.
제로 테이블 되게 유명해, 이거.
어, 불, 블랙 이쁘다.
밑에 이것도 다 분리돼. 분리, 분리된 거를 여기다가 낄 수 있어, 이렇게.
음.
이렇게 놓고, 밑으로 내리면 이렇게 간단하게.
아, 요거 되게 좋다. 이렇게 공간 활용돼서.
응. 그러니까 이,
여기서, 여기서 요리하고, 여기서 밥 공기 놓고, 여기 반찬 놓고 하면은 되게 훨씬 넓게 사용하겠다.
응, 응, 응,
이 공간 진짜 너무 좋다. 알차다.
응,
아니, 이 두께감이 엄청나서 여름에 진짜 엔간해서는 안 녹을 것 같아.
응.
무게감이 진짜 장난 아니다.
음. 있어 색깔은.
아, 색깔 또 있어?
여기, 여기
화이트.
이런 컵 하나 정도 있으면 좋겠어. 아, 막걸리용.
막걸리. 그치, 거기다 막걸리 먹어야 맛있지.
이게 소주잔이야. 그때, 그때 봤을 때는 큰 거였어, 자기가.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소주잔.
음, 탐난다.
이게 무슨 잔일까? 김이?
<laughs>
이거는 그거, 꼬량 연태주.
아,
커튼월이.
음.
음.
요거, 요거, 요것도 떡볶이 같은 거나 이제 플레이팅 할 때.
음. 너무 이쁘다, 이거.
음.
이거 다 품절인데.
혼자 있었으면 좋겠다.
어. 음.
있으면 하나 사가게.
너무 이쁘다.
음.
여름에 여기다 팥빙수, 팥빙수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또 딱 해서 이쁘면.
음.
이거요?
음.
예, 텀블러요.
멋있다, 텀블러. 오, 어머, 왜 이렇게 가벼워?
이거는 그냥,
아, 토치?
음, 어, 이렇게, 어, 좋잖아.
토치. 어, 그렇게 해서 불을 붙이는 거야? 음. 음.
그 다음에,
아, 뒤에. 그래서 난 뒤에 후레, 후레쉬가 있어서 후레쉬인 줄 알았어.
음, 후레쉬, 후레쉬 기능도 있고,
살 거면은, 어, 나는 좀 튀는 색깔 더.
이 색이 이쁘다.
어, 그게 이쁜데, 오렌지가.
엔드 그레이 도마, 엔드 그레이드 도마 알죠?
음.
끝단 처리가 돼서 칼집이 잘 안 난대. 이게 딱이야.
이게 좋아. 뭐, 얼마나 요리한다고.
그 다 녹색 계열이니까 이건 사고 싶어.
음, 예쁘다.
응. 진짜 이거 은색 사고 싶어요.
그, 플레이트가 비싸네.
응.
이거 좋다.
이거까지 이거.
어,
이거까지 플레이트가.
이 백패킹용 테이블들. 안 미끄러지겠다.
응. 이렇게 예쁘다. 이건 티타늄인가 봐.
음, 가볍겠다.
완전 가볍겠다.
앞에 여기 수납도 되는 거잖아. 음, 여기다가 이제 버너 올려놓고.
나 우리 있을 때 이거 없었는데.
음, 우리 건 없었어?
응, 이거 없었어. 응. 이렇게.
음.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좀 튼튼한 편이야, 얘가.
응.
이 단 위에.
응.
그래서 우리 그때 여기다 워터저그 올리고, 버너 올리고, 뭐, 조리도구, 조리도구 올려서 편했지.
리뷰 남겨주시는 분한테 천 포인트 지급.
아, 영수증 리뷰?
아,
네.
아, 우리 자기 했던 거 영- 영수증 리뷰 그건가 보다.
아, 그런가 보다.
아,
네이버 보면은 영수증 리뷰 기능이 있어요.
예, 예.
하시면은 천 원이 되고, 이거는 이제 현장에서 십만 원 이상 구매하신 분들이 자사몰 가입해 주셨을 경우에
음, 이제 자사몰에 가입하고 그 아이디하고 성함하고 이제 전화번호하고 주소 쓰시고 그러시면 응모해서 추첨일은 사월 초에 추첨.
사월 첫째
일 등이 텐트 요거.
텐트 모닥 텐트 아베크.
우와. 음.
삼 등이.